자, 텃밭에 있는 대봉감나무, 어, 대봉감나무를 안, 그대로 놔두면요 계속 고추 섭니다. 아, 그 대봉감나무 습성이 대봉감나무도 그러고 단감나무도 그러는데 대봉감나무가 좀 심해요. 그래서 도장지가 엄청나게 어, 잘 나오는 것이 이 대봉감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텃밭에 어, 대봉감나무 한두 그루 심어 가지고 먹잖아요. 그럼 이제 따기가 힘들어요. 저기 높이 이렇게 달려 있으면은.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수고를 낮추려면은 여기 이제 가운데 잘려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가운데 하나 잘려 나, 잘려, 잘라 놓고 이걸 한꺼번에 다 자르면 안 돼요. 그러면은 물길이 만약에 다 잘라서 수고를 다 낮추려고 하면은 물길이 막혀 가지고 어, 감나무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하나씩 자른다 생각하시고 이 대봉감나무 수고를 낮추시면 돼요. 그래서 일 년에 큰 기둥 있죠. 이렇게 이 큰 기둥이 여기 뒤에 이거, 이것처럼 이걸 하나를 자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를 자르고요. 만약에 이제 방치되어 있던 이런 이제 대봉감나무가 있으면은 일 년에 어, 큰 가지를 하나씩 잘라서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옆으로 이렇게 벌리는 거죠. 계속 옆에 가지를 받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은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가지가 하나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또 위에 가지 큰 게 두 개 있죠. 여기 하나, 저기 뒤에 하나. 이 두 개를 한꺼번에 자르지 말고요. 이거를 하나를 먼저 자르고 얘를 이제 키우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걸 자르면은 얘가 어느 정도 커졌을 때 얘가 힘을 받아 가지고 쭉 나가요. 자, 그런 식으로 계속 하나씩 하나씩 잘라서 나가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지금 원래 이거 방치되어 있던 대봉감나무인데, 어, 원래 이거는 이제 장모님이 키우신 거라서 제가 손을 못 대고 있다가 이제 손을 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나오면은 어, 올해 한 번 더, 올해 한 번 더 키우고요. 내년에 다시 이 가지를 자르시면 됩니다. 큰 대봉감나무. 아깝지만 얘를 눕혀 가지고 대봉감나무도 어, 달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면은 얘가 이제 커지거든요. 얘가. 그래서 어, 좀 아까워도 위에 거 아깝다고 당연히 아깝죠. 위에 이제 많이 키웠는데 자르면은. 근데 계속해서 높아지면은 이 사다리 타고 따면은 어, 젊은 사람들이야 괜찮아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힘듭니다. 그래서 이 수고를 낮춰버리는 게 사다리 필요 없이 딸 수 있도록. 어, 그리고 한 옆에 이제 이렇게 이 정도만 돼도요, 저기 대봉감을 달잖아요. 어, 감나무가 처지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대봉감 수확하기가 조금 수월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 대봉감 가지치기를 하는데, 오늘은 제가 혼자 와가지고 이제 제가 혼자 가지치기를 해야 되거든요. 계속 이제 어, 아라가 따라와 가지고 아라가 이제 카메라 잡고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직접 그냥 카메라를 제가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가지치기를 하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는 제가 이제 금방, 어, 먼저 손질을 해버렸는데, 이 작은 가지가 나오죠. 이렇게 옆으로 퍼지잖아요. 그럼 여기 대봉감은요, 이렇게 쭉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이제 작년에 이게 작년에 나온 그 가지입니다. 이걸 갖다가 결과 모지라고 그래요. 이게 결과지가 아니고요. 그래서 대봉감은, 어, 여기 이제 단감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위에서 다섯 번째 이 사이에서 이제 단감이 달리는데요. 가지가 올해 새로 가지가 나옵니다. 그 가지에서 단감이 달리고요. 대봉감은 여기보다 아래쪽, 이 아래쪽에서 이제 이 아래쪽에서 어, 나온 가지, 올해 또 새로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얘를 결과 모지라고 하고, 결과지가 올해 새로 나옵니다. 그 가지에서 대봉감이 달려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대봉감은 어, 여기 위에를 잘라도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놔두시고, 어, 잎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공간을 두고, 이 공간이 많이 있으면은 이렇게 두고 그냥 그대로 놔두시고, 또 이제 쭉 올라오면은 똑같습니다. 패턴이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죠? 양쪽으로 벌어지면은 옆에 여기는 이제 대봉감을 달기 위해서 그대로 두고, 여기도 그대로 두고, 그 다음 위쪽으로 갔을 때 제가 이제 잘랐는데 여기 가지가 두 개나 세 개가 나와요. 그러면은 보세요. 이 작년에 여기 가, 감이 달렸던 그 표시가 있어요. 이렇게 대봉감이 달렸던 곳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지가 이렇게 나왔을 때, 어, 얘를 만약에 얘를 키워야 되잖아요. 사십오 도로 쭉 올라간 것을 키워야 되니까 얘를 키우기 위해서 이 두 가지로 나왔던 하나를 잘라버리고요. 잘라버리고 얘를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도 끝에 쪽에, 끝에 쪽에, 어, 여기 바깥쪽, 바깥쪽 눈을 두고, 바깥쪽 눈을 두고, 어, 살짝 커트를 시켜줘요. 그래야 세 가지가 나왔을 때 힘을 받고 올라갑니다. 자, 그런 식으로 이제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키우고자 하는 가지보다 얘가 길면 안 돼요. 옆에 있는 가지들이 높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높으면은 이 가지를, 어, 약간 잘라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얘를, 어, 이 가지가 저 가지보다 높으면, 키우고자 하는 가지보다 높으면은 여기서 한 다섯 마디나 여섯 마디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잘라주면은 높낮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힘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어, 왜 키우고자 하는 것을 가장 먼저 이제 가장 높게 두느냐 하면은 이게 정부 우세성인데요. 만약에 이, 이렇게 쭉 에너지가 오잖아요. 쭉 옵니다. 에너지가 오다가 얘가 만약에 높아버리면요, 높아버리면 에너지가 이, 이쪽으로 다 몰립니다. 그럼 얘가, 어, 도장지가 여기서 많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뒤쪽에 이제 에너지를 못 받기 때문에 이 감나무가 못 자라요.
그래서 키우고자 하는 가지가 항상 제일 높아야 됩니다. 그 우리가 한 가지 중에서는 이게 정부재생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 그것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정부재생만 공부를 해도 이 감나무라든지 다른 나무 키우기가 수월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대로 여기 이제 원래 원줄기 쪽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이 줄기 옆에 나오는 여기 이제 낮은 쪽에 있으면은 여기 그냥 놔두시면 돼요. 이 안쪽이 있죠. 안쪽에 피해를 안 주면은, 그늘을 안 만들면은 얘를 작은 가지들은 놔두고 여기서 이제 그냥 대봉감 하나 달아도 됩니다. 그래서 쭉 올라오다 보면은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가지가 뻗었잖아요. 안쪽으로 뻗으면은 여기 공간을 막아버려요. 잎들이 막, 대봉감은 잎도 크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무조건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잘라주시고, 제가 이제 사다리를 타고 또 한 손으로 <laughs> 잡고 한 손으로 이 가지치기를 하려다 보니까 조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얘네들 있죠. 얘네들. 저 날라, 나르는 것도 이게 다, 이건 백하수오입니다. 그 박주가리가 아니고요. 백하수오라고 약초인데, 제가 이제 좀 옛날에는 약초 캐러 다니고 산에서 캐와 가지고 여기 이제 밭에다 심었던 것들인데 많이 나네요, 백하수오가. 자, 그래서 그냥 이제 다른데 피해가 안 되면은 이렇게 이 가지들이 있으면 그냥 그대로 키워서 대봉감 탈면 됩니다. 아, 그거는 이제 자기가 결정하셔야 돼요. 그걸 아, 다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왜냐면은 환경이 다 달라요. 그래서 나는 그냥 여기서 대봉감 하나 달아 먹겠다 싶으면 달, 달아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큰 가지들은 무조건 안쪽으로만 이렇게 이제 공간만 이, 여기 보면 이, 여기 옆에 쪽이잖아요. 옆에 쪽 이것처럼 여기를 막아버리면은, 막아버리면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어, 그냥 잘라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이 가운데 공간을 계속 비우는 역할만 하시면 돼요. 이 양쪽 옆으로 나온 이런 것들은 그냥 놔두고 대봉감을 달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쭉 올라가다 보면은 또 옆쪽에 이렇게 쭉 뻗어 나가요. 얘를 나중에 이제 여기를 자르고 또 밑에도 키우고 위에도 여기도 키워도 됩니다. 공간이 확보가 되면은. 그래서 여기도 이제 쭉 올라가다가 여기 쪽에 이제 안쪽 위에 쪽에 이렇게 이제 도장지가 형성이 됐잖아요. 여기서 감을 달아도 되지만 대봉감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잘라줍니다. 안쪽으로 위쪽으로 도장지 형성이 형성된 것들은 다 잘라주시고, 여기도 대봉감 달면 되고요. 뒤쪽에도 대봉감 달아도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대봉감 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작은 가지들은 이제 키워도 되고 잘라도 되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또 내려가야 됩니다. 와.
여기 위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쭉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얘를 키우는 거잖아요. 얘를. 그래서 얘를 키우기 위해서는 보세요. 얘가 가장 높아요. 그러니까 얘를 이제 쭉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바깥쪽 제가 있는 쪽에서 얘를 잘라주시면 여기 이제 눈이 눈을 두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이제 얘가 얘를 만약 계속해서 키울 거면은 여기다 감을 안 달 거면 여기 커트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집에서 먹을 것들은 특별히 문제 없으면 그냥 감 달아서 하셔도 되고, 감 달아서 먹으시면 됩니다. 원리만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이제 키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대봉감을 많이 답니다. 여기, 여기 이게 가지 하나당, 가지 하나당, 여기 가지 하나 달고, 뒤쪽 가지 하나 달고, 그 다음에 저기 끝에 쪽 가지 하나 달고, 오른쪽 가지, 오른쪽 여기 가지에도 대봉감 하나 달고요. 이렇게 쭉 나와 있으니까 이게 가지에서 놔두고 대봉감 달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계속 올라옵니다. 원줄기 가지 하나만 설명하는 거니까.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올라왔으면 여기 이제 작은 가지가 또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대봉감을 달아, 달면은 이쪽이 이제 가운데 쪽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잘라 버리고요. 그 다음에 쭉 오다가 얘를 이제 여기 위에 있기 때문에 키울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대봉감 하나 달기 위해서 여기를 그냥 잘라 버립니다. 잘라 버리고 여기 하나 달고 밑에 쪽에 하나 달고, 그렇게 해서 대봉감은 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쭉 올라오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올라오는데, 여기에 도장지가 너무 고추 섰기 때문에 얘는 어, 바람을 방해하기 때문에 햇빛 다 방해합니다. 그래서 얘네들 잘라버리고 쭉 이제 또 올라옵니다. 여기 짧은 가지에도 대봉감 달아도 됩니다. 달아도 되고요. 고추 너무 고추 선 이 도장지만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 양쪽으로 옆으로 나온 것들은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그래서 이 여기 대봉감을 달아버리면 어차피 또 나무가 이렇게 처지니까, 그래서 너무 고추 선 것만 제거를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끝에 보면 이걸 얘는 힘은, 힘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얘 이 끝에 쪽에는 어, 대봉감을 달지 마시고, 얘가 힘을 받아야 에너지가 이렇게 쭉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에너지가 오기 때문에 여기는 대봉감 달지 마시고 여기 끝에 쪽, 끝에 쪽 눈을 두고 이렇게 커트를 하시면 됩니다. 눈이 이렇게 보이니까. 그러면은 이 가까운 쪽에 있는 거는 얘, 얘랑 그다음에 반대쪽 저쪽에 있는 두 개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야 얘, 얘한테 에너지가 다 가니까, 그래야 나머지 이제 밑에 쪽에 대봉감 둘, 넷, 다섯 개. 근데 여기 너무 아래쪽이니까 얘는 자를게요. 이렇게 해서 이 작은 가지 하나에서 대봉감 네 개를 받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 계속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키우고자 하는 끝에 쪽에만 어, 커트를 해서 바깥쪽으로 눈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지가 나와서 어, 뻗어 나갈 수 있도록 여유를 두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또 나중에 이제 자기가 이제 결정을 하는 건데, 어, 여기를 잘라버리면 됩니다. 잘라버려서 이 가지를 키울 거면요, 여기를 자르고 고추선 나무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로 에너지가 다 몰리겠죠. 자, 그런 식으로 계속 위로 올라가면서 자기가 어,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보세요. 이제 쭉 올라가잖아요. 쭉 올라가서 올해는 대봉감 딸 거기 때문에 여기를 없애고, 여기도 너무 고쳤었기 때문에 없애고, 그다음에 이제 양쪽 옆으로 하는데 얘는 이제 작년에 부러진 거예요. 부러진 가지는 다시 다 제거를 해서 없애고, 여기 짧은 가지, 짧은 가지에 대봉감을 달면 됩니다. 이 짧은 가지, 짧은 가지에 대봉감을 달면 됩니다. 사다리를 좀 옮기고 작업을 할게요. 자, 보세요. 대봉감도 똑같습니다. 양쪽 옆으로 이제 대봉감을 계속 달면 돼요. 그래서 이, 이 안쪽으로 이렇게 고추 선 것들은 다 자르고, 또 저쪽 바깥쪽으로 어, 붙어 있는 것들은 다 자르시면 돼요. 그리고 양쪽 옆으로 이제 해가지고 해가 골고루 들 수 있도록 해서 키우시면 됩니다. 아, 이거 혼자 하려니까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대봉감을 여기 하나 달죠. 여기 위로 올라왔더니 조금 불안합니다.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으로, 여기도 이제 여기 위쪽으로 올라간 쪽에 대봉감을 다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가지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약간 벌려줘서 가운데 거를 제거를 해서 양쪽으로 하나씩 달게요. 그냥 대봉감을 올해 이제 감나무, 아예 감나무 안에다가 오십 개 단다 생각하시고 오십 개 정도만 달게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두 개 달고, 그다음에 여기는 또 고추 섰기 때문에 잘라주고요. 여기는 하나만 달게요. 여기는 여기는 아래쪽 거 자르고 하나 달고, 여기도 하나 달고. 물론 대봉감이 하나가 달리는 게 아닙니다. 이 가지 하나당 아까 제가 얘기했죠. 그래서 여러 개가 나오지만 그 중에 또 나중에 다 솎아 주시고 솎아주고 어, 타세요. 그래서 여기 위쪽이 문제죠. 위쪽이. 자, 이렇게 위쪽, 이거는 반대쪽에 가서 찍을게요.
자, 반대쪽으로 왔는데요. 나무를 보시면은 이제 자기가 키우고자 하는 방향이 있죠. 제일 이제 세력이 좋은, 어, 가지 얘가 되겠죠. 얘. 얘를 놔두고 얘도 바깥쪽 눈을 두고요. 어, 자르시면 됩니다. 위쪽, 저 왼쪽 얘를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오른쪽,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두 개까지 다 잘라냅니다. 자, 얘도 잘라내고요. 자, 얘를 잘라냅니다. 그 다음에 얘도 잘라내고요. 그 다음에 얘 위쪽에 있는 것도 잘라냅니다. 그래서 얘를 키우는 거예요. 얘도 저기 바깥쪽 눈을 두고 커트를 시킬게요. 그래서 이제 바깥쪽 눈을 두고 잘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밑에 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 여기랑 여기는 얘는 특히 얘, 얘가 얘보다 높으면 안 돼요. 여기 키우고자 하는 애보다. 그래서 얘를, 어, 얘하고 이제 키우고자 하는 애하고 너무 가까운 것은 그냥 커트를 시켜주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는 게 낫고요. 여기다만 감 하나, 여기다 감 하나 달고요. 여기만 감 하나 달고, 그 다음에 얘는 키우는 나무로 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봉감나무 가지치기를 마무리 했는데요. 자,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아래쪽에서 이제 저기 굵은 가지에서 쭉 올라오잖아요. 쭉 올라가면은 끝에 쪽에만 제일 높은, 이제 키우고자 하는 제일 높은 가지만 놔두시고요. 나머지 옆에 거 정리하고 내가 달고자 하는 가지만 남겨두면서 가지치기를 양쪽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위쪽으로 너무 솟은 거 가지치기 하시고, 아래쪽으로 너무 어, 숨은 거, 어, 그런 것들만 가지치기 하시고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제 대봉감을 달아서, 어, 달면은 나무가 약간, 어, 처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봉감나무 오 년 이상 된 것들은 될 수 있으면 한 백 개 정도만 감을 다시면은 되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대봉감나무 가지치기 마무리 할게요. 고맙습니다.